오늘은 제니스 캐플런, 바나비 마시 저자의 책 나는 오늘도 행운을 준비한다 일과 사랑, 삶을 변화시키는 행운의 과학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요. 지난번에 읽은 책인데 제 생각과 일치되는 부분도 많아 책갈피를 꽤 많이 해둔 책이라 어제 마음먹고 좋은 글귀를 정리해보았어요. 정리를 해보며 느낀 것은 결국 이 책을 관통하는 메시지는 하나고 그 하나의 메시지를 다른 사람들의 입을 통해 반복적으로 전달하고 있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제목에서도 알 수 있듯이 이 책은 어떻게 행운을 스스로 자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책이에요. 여러분도 인생의 행운이라고 할 수 있는 사건을 많이 일으킬 수 있다면 얼마나 삶이 더 풍요로워질지 생각만 해도 행복해지지 않으신가요? 저 역시도 일상의 작고 큰 행운의 힘을 믿고 저는 운이 좋은 사람이라는 생각을 늘 가지고 살고 있던 터라 이 책이 제 생각에 힘을 실어주는 것 같아 기분 좋게 읽었던 것 같아요. 이 책에 따르면 누군가 운이 좋다는 것은 실제로 우연, 재능, 노력이라는 세 가지 중요한 요소가 어우러져 좋은 결과로 이어졌다는 것을 의미한다. 우리가 계획하지 않았던 일이 이후의 삶에 엄청난 영향을 끼칠 수 있다. 하지만 객관적으로 발생하는 일보다 훨씬 더 중요한 점은 각각의 상황에 직면할 때 내가 어떻게 행동하는가이다. 기회가 찾아왔다 해도 기회를 온전히 활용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면 적소에 있는 것이 도움이 되지 못한다. 행운은 준비된 사람을 좋아한다. 삶의 어떤 영역에서든 행운을 거머쥐려면 기꺼이 의외의 것을 시도하고 다른 이들이 놓친 길을 발견하려 하는 아웃라이어가 되어야 하는 경우가 많다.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 알고 그것을 자기 자신에게 선언하면 에너지와 감정을 올바른 방향으로 향하게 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나는 운이 좋아라고 느끼게 해줄 것이 무엇일지를 스스로 아는 일이다. 운 좋은 삶이라고 여기는 것을 스스로 정의하고 나면 그 삶에 이르기 위해 필요한 모든 조각을 제자리에 맞추는 여정을 시작할 수 있다. 미래를 긍정적으로 상상하면 그만큼 기회를 활용할 수 있다. 긍정성과 상상력이 더해져 다양한 시나리오를 시도할 수 있다. 행운의 기회는 일련의 과정에서 한 단계일 뿐이었다. 그 기회가 의미를 지니기 위해 이전에 많은 과정이 있어야 했고 그 기회가 성공으로 이어지기 위해 더 많은 과정이 있어야 했다. 행운이 꼭 곱게 이어진 길에서만 나타나는 것은 아니다. 때로는 나쁜 일이 좋은 일로 연결된다.
자신이 무엇을 추구하는지, 자신이 어떤 모험을 기꺼이 감수할 수 있는지 알아야 한다. 가장 높은 봉우리를 오를 때 많은 위험을 무릅쓰게 된다. 행운을 만드는 데 열정적인 사람들은 자신이 도달하고 싶은 좋은 곳을 잘 아는 상태로 목적지를 향해 간다. 계획을 세우고 고수하며 실패하더라도 다른 일을 또 다른 일을 시도한다. 행운의 삶이란 자신의 꿈과 잠재력을 깨닫는 삶. 자신과 타인을 위해 발견한 즐거움을 통해 행운의 삶을 만들어간다. 성공과 실패를 똑같이 대하는 법을 배우면 어떤 상황에서도 행운을 만들 수 있다. 행운은 어떤 순간의 일이 아니라 우리가 평생 만들어가는 것이다. 결국 행운이라는 것은 자신이 기회로 만들 수 있는 사건을 끊임없이 만들어내기 위해 타인의 기준과 내면의 두려움에 맞서 도전하고 그 기회를 행운으로 만들 수 있도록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하며, 그러기 위해서 자신을 위한 기회가 무엇이고 자신의 잠재력이 무엇이며 그것을 통해 자신과 타인을 좋은 방향으로 발전시키기 위해 평생에 걸쳐 끊임없이 노력하며 실패를 경험하더라도 하나의 발판으로 여겨 더욱이 나아갈 방향을 놓치지 않고 계속 걸어가는 여정이라는 결론에 이르렀습니다. 운, 재능, 노력, 경험, 준비, 지식, 관찰력, 열정, 투지, 꿋꿋함, 의지, 긍정, 끈기, 용기, 가능성, 기회, 당당함, 회복 탄력성, 믿음, 통제력, 모험, 그리고 이 모든 것에 나침반이 되어줄 자신의 잠재력에 대한 믿음, 이것이 우리의 일생에 수많은 행운을 만들어준다는 것을 다시금 깨닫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미리암 프리스 저책 30과 40 사이 나를 되돌아볼 시간 인생의 전환점에서 만나는 자기 발견의 심리학에서 저자는 책을 마무리하며 이런 글귀를 적었습니다. 만약 모든 사람이 의미 있는 삶을 살기로 결심하고 건강하게 대화하고 관계 맺는 능력을 지니게 된다면 세계가 어떻게 변할지 상상해보라. 모든 사람이 자기 자신 및 우리가 사는 세계를 관심과 열린 마음, 공감과 객관적 태도, 존중하는 마음으로 대한다면 사회가 어떻게 될까? 이 책을 덮으며 필사를 하고 되새겨 생각해보며 저는 이런 세상을 위해 할 수 있는 것을 해야겠다는 결심을 했습니다. 행운을 제 편으로 만들고 세상을 변화시키기 위해 제가 먼저 달라져야 한다면 저는 이런 생각과 방향으로 나침반을 들고 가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 길을 함께 걸어주실 분이 있다면 그걸로 충분합니다. 각자가 각자의 자리에서 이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 더욱 노력한다면 분명 시간이 걸리더라도 세상은 좋아질 것이라고 믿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운을 만들고 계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